미국 대 한국, 어디 증시가 더 좋을까? 남은 이천이십삼 년 투자 전략 그래서 준비했어. 투자자라면 한 번쯤 품어봤을 궁금증에 속 시원히 답해드릴게요. 간단히 요약하자면요. 경기 침체와 같은 큰 불황이 닥칠 가능성은 높지 않지만 지금보다는 둔화될 것으로 보이고요. 이에 주식시장의 오름세도 살짝 조정받을 수 있다는 얘기를 전해드렸었어요. 오늘은 한 걸음 더 들어가서 미국과 한국 두 주식시장을 나눠서 들여다볼게요. 글로벌 경기가 둔화되는 가운데 각 나라의 주식시장은 따로 또 같이 어떤 움직임을 보이게 될까요? 사실 미국의 주식시장은 상반기에 이미 많이 오른 상태예요. 왜냐? 올해 안으로 기준금리가 내려갈 수 있다는 기대가 퍼져나갔기 때문인데요. 연준은 여전히 물가가 높다는 입장을 수차례 강조했지만 정작 시장은 이 말을 믿지 않는 모습을 보였죠. 시장과 연준 사이 동상이몽이 있었던 셈이에요. 시장 물가도 웬만큼 안정됐는데 금리도 조만간 내려가지 않을까? 연준은 그래도 물가는 여전히 높아. 금리 인상을 섣불리 멈출 수 없어. 과연 실제로는 어떨까요? 시장의 기대와는 달리 올해 금리 인하 가능성은 더욱 희박해지고 있어요. 물가가 안정됐다 하더라도 계속해서 연준의 목표치를 웃돌고 있고요. 미국의 고용시장도 아직까진 잘 버텨주고 있어요. 연준으로선 부작용 걱정을 덜고 긴축 정책을 계속 이어갈 수 있게 됐죠. 실제로 지난 유월 에프오엠씨에서 연준은 올해 최종 금리 목표치를 영 점 오 퍼센트나 올렸어요. 자연스럽게 금리 인하를 바라보며 부풀어 올랐던 시장도 조금씩 기대를 내려놓게 되었죠. 미국 증시가 상반기까진 쭉쭉 오르다 최근엔 다소 주춤했던 이유예요. 다만 그렇다고 해서 증시가 완전히 하락세로 돌아서거나 크게 위축될 가능성은 낮아 보여요. 물가가 진정되고 있는 건 명백한 사실이고 따라서 올해는 어렵더라도 내년에는 금리 인하를 기대해 볼 만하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한국 주식시장을 살펴볼까요? 한국 증시의 차별화된 포인트는 바로 수출이에요. 지디피의 사십 퍼센트가량을 차지하는 아주 중요한 변수이기 때문인데요. 이천이십이 년 국내 총생산 기준 그런데 이번 하반기 수출에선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각각 한 가지씩 있어요. 하반기 수출 개선 기대 우선, 하반기 한국 수출은 반도체 부문을 중심으로 힘을 받을 것으로 기대돼요. 그간 반도체 시장은 물건이 팔리지 않아 재고가 점점 쌓이는 재고 과잉 문제로 고생해왔는데요. 하지만 반도체 수출은 이미 지난 이 분기 저점을 찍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고요. 하반기부터는 재고 과잉 문제도 조금씩 개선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어요. 그런데 다소 아쉬운 점은 주식시장도 이러한 기대에 발맞춰 미리 오름세를 탔다는 거예요. 원래 한국의 수출 경기와 주식시장은 유사한 흐름으로 움직여왔는데요. 하지만 유독 지난해 하반기부터는 수출이 미처 다 회복되기도 전에 주식시장이 한 발 앞서 오르는 모습을 보였죠. 금리 인하 기대감에 부풀어 올랐던 미국 주식시장처럼요. 따라서 경기로 따지면 한국이 수출 개선에 힘입어 미국보다 좀 더 양호한 흐름을 보일 수 있지만요.
주식시장으로 보면 결국 한국과 미국이 큰 차이를 보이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요. 마지막으로 정리해볼게요. 하반기에는 심각한 경기 침체를 비껴가면서 주식시장도 계속 오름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아요. 다만 일시적으로 조정될 가능성은 있는데요. 미국의 경우 시장이 기대했던 것과는 달리 연준은 쉽사리 금리 인하 카드를 꺼내들지 않을 것이고요. 그렇게 되면 금리에 민감한 기술주를 중심으로 오름세가 살짝 주춤할 수 있어요. 한국의 경우 수출에 힘입어 미국보단 경기가 양호할 수 있어요. 다만 주식시장도 이미 어느 정도 오른 상태이기 때문에 수출이 개선돼도 극적인 탄력을 받긴 어려울 거예요. 종합해보면 결국 하반기에도 미국과 한국 증시 흐름은 별다른 차이를 보이지 않을 것으로 전망돼요.